안녕하세요. 기능의학하는 피부과전문의 신나라입니다. 제가 노화에 대해서 얘기를 삼 주째 하고 있고, 오늘이 제일 마지막이고 오늘이 어쩌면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내용입니다. 과연 그러면 피부 노화 자체에 이 식생활이 어떤 영향을 줄지. 지난주에 제가 삼십 년 동안 연구한 감명 깊은 문헌을 소개를 했는데 오늘도 짧지 않습니다. 오늘도 십오 년 동안 연구한 그 내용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헌은요, 호주의 성인 칠백칠십칠 명을 대상으로 십오 년 동안 진행된 전향적 연구예요. 식단을 통해서 얻는 항산화 능력이 피부의 광노화를 늦출 수 있는지에 대한 연구예요. 피부 노화는 이런 생활습관, 유전적 요인, 또 시간의 경과에 따라서 나타나는데, 물론 이 중에 제일 중요한 역할을 주는 건 제가 그 자외선 차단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팔십 퍼센트 정도가 피부 노화는 자외선에 의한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도 잘 바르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 말고 과연 그럼 이 광노화를 우리가 먹는 식생활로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보자는 게 이 문헌이고요. 여기서는 이제 그거를 쭉 환자들 관찰을 하면서 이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micro topography, 미세 지형이라고도 하는데 그걸로 광노화 심각도를 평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왼쪽에서 보여드리는 그림이 광노화 단계가 낮은 거고, 오른쪽에서 보여드리는 그림이 광노화 단계가 높아진 거거든요. 보시면 오른쪽 그림이 훨씬 더 불규칙하고 주름도 깊어지고 뭔가 노화가 된 듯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 기법으로 이제 광노화 상태를 파악을 해서 연구 시작을 천구백구십이 년에 시작을 했고, 참가자들의 나이는 오십오 세 미만, 그러니까 평균 삼십구 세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분들의 식단을 구십이 년에 한 번, 구십사 년에 한 번, 구십육 년도에서 계속 설문지를 통해서 평가를 했고, 그 식단을 기초로 해서 항산화 능력을 추정을 했습니다. 보여드린 그 사진과 같은 그런 topography를 이용해서 천구백구십이 년, 천구백구십 년, 이천칠 년도에 그 변화를 쭉 기록을 한 거죠. 굉장한 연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봤더니 사십오 세 이상의 어른들 같은 경우에 식단을 통해서 항산화 능력이 많은 음식들을 많이 섭취를 했더니 십오 년 동안 광노화가 십 퍼센트 적게 진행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뭐 어디 피부과 가서 시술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식생활만 잘 관리를 해도 남들보다 십 퍼센트 정도 노화가 피부에 광노화가 덜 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과연 왜 사십오 세 이상에서만 나타나고 사십오 세 이하에서는 안 나타났을까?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아무래도 그 나이대가 항산화 능력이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음식물을 통해서 받는 거가 영향을 많이 주고, 기본적으로 염증이 많이 증가돼 있으니까 항산화가 또 영향을 많이 주고, 여기서 하나 강조한 게 당독소 얘기했어요. 삼십 대 이상부터는 피부에 당독소가 생기기 시작하는데, 그게 아무래도 사십오 세 이상 되면 조금 더 많아지기 때문에 그 당독소에 대해서도 항산화제의 역할이 크기 때문에 음식을 통해서 그런 걸 보충받았을 때 좀 더 영향을 많이 주지 않을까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곧 머지않아 또 당독소도 어떻게 없앨 수 있는지 한 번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향을 많이 주는 음식이 어떤 건지 또 좀 파악을 해봤어요. 그래서 제일 많이 영향을 주는 게 fruit and vegetable. 영어에는 항상 fruit and vegetable이라 나오는데 저는 먼저 베지터블 얘기를 하는 게, 야채 얘기를 하는 게, 또 과일 얘기 먼저 들으시면 과일 엄청 많이 드실까봐 과일은 조금만 드시는 거예요. 과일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야채를 많이 사 대 일. 그래서 어쨌든 과일과 채소, 그 다음에 티, 차. 아무래도 폴리페놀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차가 여기에 해당이 되어 있고, 붉은 고기, 미트, 그 다음에 청량 음료는 거꾸로였어요. 지난주에 나온 거랑 똑같이 그런 식생활 유지하시면 인지 능력도 좋아지고 육체적인 것도 좋아지고 그다음에 광노화도 예방할 수 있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강조한 얘기는 뭐였냐면, 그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티만 쭉 먹고 과일만 쭉 먹고 그러면 더 좋지 않을까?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식품이라는 게 제가 늘 환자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환자분들 어떤 분들 보면은 계속 똑같은 음식 좋다고 블루베리 좋다고 매일 아침 블루베리를 계속 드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식품은 그렇게 작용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어요. 같이 집합적으로 상호적으로 collective하게 작용을 하는 거지, 아무리 좋은 식품이라도 그거 한 개만 계속 먹으면 좋은 효과를 많이 볼 수 없다고 돼 있고요. 특히 장내세균 입장에서 보면은 이게 골고루 여러 음식을 먹어야 장내세균의 다양성이 좋아지거든요. 우리 몸의 전신 노화의 가장 중요한 이유라고 생각되는 거가 장내세균의 다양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음식을 아무리 항산화 능력이 좋은 음식이라도 그것만 주구장창 먹으면 장내세균 다양성 떨어지면 결국은 노화가 되는 거죠. 결국 좋은 음식을 골고루 레인보우 컬러로 제철 음식, 저희가 매번 제철 음식 해드리잖아요. 그런 것들까지 같이 드시는 게 훨씬 효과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은 식단이 반드시 피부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고 특히 장기적인 광노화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으니까 골고루 다양하게 저희가 올려드리는 제철 음식 영상도 열심히 보셔서 <laughs> 그 제철 음식도 드시면 훨씬 더 광노화도 예방하고 노화를 예방하고 생명 연장도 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소중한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 주간에 걸쳐서 제가 이제 노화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렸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노화에는 당독소를, 특히 피부 노화에는 당독소를 빼놓고 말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곧 당독소 영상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선택을 하셔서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저희 키능의학티비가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피부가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키능의학 채널이 도와드립니다.